찬송가 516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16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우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교회 주신 비전 위에서 기도합니다. 3, 4, 5 비전 이루어 주시고 의정부를 성시화하고 민족을 복음화하며 세계 선교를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이 비전 위에 모든 사역자와 직분자들이 쓰임받게 하시고 같은 사랑으로 한 마음으로 맡은 직분에 충성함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고 한반도의 평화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나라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게 하시고 정치, 경제, 국방, 외교 지켜주시어서 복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가 확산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종식시켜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여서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 얻게 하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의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협력하는 선교사님과 교회와 기관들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선교사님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인한 선교지의 어려움을 잘 이기게 하시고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필요를 채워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3, 4, 5 비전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의정부를 성시화하고 민족을 복음화하며 세계 선교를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도와주옵소서. 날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 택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은혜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비전 위에 우리 모든 사역자와 직분자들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 같은 사랑으로 한 마음으로 맡은 직분에 충성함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든든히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한반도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평안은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게 하시고 이 나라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정치, 경제, 국방, 외교 지켜주시고 날마다 든든히 서가는 복된 나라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코로나19가 계속해서 확산되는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루속히 치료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종식시켜 주시어서 국민의 삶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어려운 때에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산업을 보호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하여서 온 가족이 다 예수 믿고 구원 얻어 천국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 교회와 기관들 붙들어 주시고 이 마지막 때의 복음 전파 사명을 잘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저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필요를 지켜주시고 건강과 안전을 붙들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악과 어둠 가운데 있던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참 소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하나님 도우심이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성령 충만케 하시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날마다 그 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굳건히 붙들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서서 승리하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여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설교하실 때 사용하신 말씀이기도 합니다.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고향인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였습니다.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나와서 예수님을 주목하여 볼 때에 예수님께서 지금 이 이사야의 글을 말씀하시면서 이 글이 오늘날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 61장 1절에 예언된 내게라는 말, 나라는 말은 예수님 자신이라고 예수님께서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저 예수는 우리 동네의 목수의 아들이고 우리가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그 예수를 지켜보고 살았는데 어떻게 자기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라고 말하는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너무나 분노해서 아니 어떻게 자기가 메시아라고 말하는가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낭떠러지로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려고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히 예수님에 관한 말씀입니다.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기름 부으사 그랬습니다. 기름을 붓다는 말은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구약 시대에 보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기름 붓는 의식을 통해서 취임하는 직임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왕, 제사장, 선지자. 이 직분에는 기름을 부어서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직분을 한 몸에 지닌 분이 바로 메시아인 거예요. 자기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기도 하고 동시에 자기 백성을 가르치는 선지자이기도 하고 또 자기 백성의 죄를 해결하는 제사장의 기능을 한 몸에 수행하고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바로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의 권위가 어디에서 오는가? 두 가지에서 옵니다. 첫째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데서 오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메시아로서의 권위를 갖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랬어요. 여호와의 신이 임한 것과 기름 부으심을 받았다, 동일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서는 메시아의 권위가 성령의 임재에서 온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 성령이 임재해 계심으로 메시아에게 권위가 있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사도 바울에게 너는 12사도도 아닌데 왜 사도라고 말하느냐? 사도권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그랬어요. 성령이 자기를 지금 주장하고 있다. 그러므로 자기의 권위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권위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사명과 권한을 위임받은 데서 오는 것입니다. 1절에 보면 후반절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그랬어요. 이 메시아는 하나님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 특수한 사명을 위임받았기 때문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보낸 자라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권한은 그 대통령의 인격이나 성품에 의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국민으로부터 그 권한을 위임받았기 때문에 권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8장 42절에 보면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또 요한복음 14장 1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권한을 위임하셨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오신 메시아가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메시아가 하는 두 가지 사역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첫째는 가난한 자를 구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1절에서 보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또 2절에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3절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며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기서 가난하다는 것은 물질적으로만 가난한 자뿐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기의 죄로 인하여 슬퍼하고 자기의 허물로 인하여 근심하는 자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
그들에게 슬픔 대신 희락을, 근심 대신 찬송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어요. 그리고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랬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무거운 짐을 진 사람, 죄를 진 죄인, 그리고 병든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억압에서 해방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그랬어요. 예수님은 죄의 억압, 사탄의 억압에서 해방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말씀을 하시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따지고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케 되리라고 말하느냐, 이렇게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따졌어요. 그러나 사실 유대인들의 이 말은 자기 자신들을 모르는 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당시에 로마의 속국으로서 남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을 잘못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기들이 죄의 종인 줄도 모르면서 마귀의 노예이면서도 노예인 줄 모르는 그런 잘못된 모습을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궁극적으로 죄와 마귀와 저주와 지옥으로부터 해방시키려고 오신 것입니다. 이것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3절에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모든 예언을 다 실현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곤고한 자를 구원하시고 억눌린 자를 해방시키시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바라보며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심으로 우리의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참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 사회와 이 민족의 무너진 곳을 보수하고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코로나19가 하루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4차 유행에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상을 지켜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옵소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으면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사오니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어둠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고 죄악과 어둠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방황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죄에서 구원받고 아버지 하나님 마귀의 권세에서 놓임을 받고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사오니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하여서 이 사회와 이 지역의 어두운 부분을 보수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악이 관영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죄악과 어두움에 묻히는 자들이 아니라 빛을 발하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계속해서 확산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어두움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줄 믿사오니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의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마다 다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